자, 이제 사인 법칙이란 무엇일까? 그 내용을 소개해보면서 사인 법칙에 대한 얘기를 시작해봐야 되는데, 우선은 여기 있는 식을 좀 봅시다. 이 삼각형 ABC에 대해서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라는 게 사인 법칙인데요. 그냥 이 보고 있는 식 자체가 사인 법칙인데, 이제 이 식의 의미를 한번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자, 그림처럼 삼각형 ABC가 있다고 칩시다. 그 삼각형 ABC가 모양이 뭐 어떻든 간에 그 삼각형이 예각삼각형이든 직각삼각형이든 둔각삼각형이든 아니면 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든, 자, 그 삼각형의 모양과 상관없이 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, 자, 그리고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이에는 이러한 관계가 우선 성립합니다. 자, 이 식의 의미를 보자면은 이 삼각형의 세 내각 중 한 각을 봅니다. 그 각에 대한 사인 함수의 값분의 그 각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. 자, 그러니까 이 비율이요. 그리고 이 삼각형의 다른 한 내각, 그 각에 대한 사인 함수의 값분의 그 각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, 이 비율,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나머지 한 내각, 이 각에 대한 사인 함수의 값분의, 자, 그 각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, 이 비율이요. 자, 이렇게 비율을 계산해보면 비율이 싹 다 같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그 값이 그 뭐와 같냐면은 삼각형마다 외접원이 항상 존재하는데, 자, 그 삼각형 ABC의 외접원을 쭉 그린다 칩시다. 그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large R이라 하면은, 자, 여기 2R이라 적혀 있는데 그거는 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지름이란 걸 의미하겠죠? 자, 여기 이 값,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 값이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지름과 값이 같겠다라는 게 사인 법칙이에요. 삼각형에 대해 이런 관계 성립한다는 게 사인 법칙인데, 아무래도 지금은 이 내용이 좀 생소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식 자체도 좀 낯설 거고, 그래서 여기 익숙해지기 위해서 바로 예를 좀 하나 챙겨보도록 할게요. 자, 아직까지는 낯설게 느껴질 이 사인 법칙에 대해서 익숙해지기 위해, 그 내용에 친숙해지기 위해서 부담 없이 이 그림 보면서, 자, 예를 좀 해결해 볼 겁니다. 사인 법칙 적용해서. 그림부터 볼게요. 삼각형 ABC가 지금 그려져 있는데, 그때 자, 이 각하고 이 각에 대해서 각의 크기를 줬고, 그 다음에 이 변의 길이도 줬습니다. 그럼 이 삼각형 ABC에 대해서 삼각형의 6요소 중에 3개 요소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준 거죠. 그 상황에서 일단 이 B의 값부터 구해보도록 할게요. 이 변의 길이 구해봅시다. 자, 사인 법칙에 대한 내용 떠올리면서 식을 세워보는데, 이 각에 대한 사인 함수의 값분의 이 변의 길이는 이 각에 대한 사인 함수의 값분의 이 변의 길이와 같을 거잖아요. 그래서 사인 60도분의 3은 사인 45도분의 B라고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사인 60도하고 사인 45도는 값을 잘 알고 있죠. 사인 60도는 자, 2분의 루트 3이고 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인 거 잘 알고 있을 테니까, 자, 이 상수들 사이에 둘러싸인 미지수 b의 값은 이 등식 보면서 구하는 건 이제 시간 문제고 b의 값 구해보죠. 이 식에서 좌변은요, 계산했을 때 루트 3 루트 3 분모 분자에서 동시에 날려버리면서, 자, 2 루트 3이라고 계산이 돼요. 좌변이. 거기에다가 루트 2분의 1 곱하면 b의 값 나오는 거 맞죠? 그래가지고 계산 맞춰주자면 루트 2 루트 2 날리면서 루트 6이다라고 b의 값 최종적으로 계산이 되고, 이 변의 길이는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동그라미 2번 요 질문도 한번 해결해 봐야 되는데, 그 전에 앞서서부터 이런 얘기 했었죠. 삼각형의 6요소 중에 3개 요소에 대해서 우리가 각의 크기 또 변의 길이를 알고 있다면은 남아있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는 다 구해낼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삼각형 보면서 일단은 자, 삼각형의 6요소 중 하나, 둘, 3개 요소에 대해서 각의 크기와 변의 길이 알려줬으니까 그걸 가지고 일단은 이 변의 길이는 구했어요. 자, 그러면 남아있는 아직 모르는 이 각의 크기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변의 길이도 구해볼 건데, 자, 이 각의 크기는 지금 우리 알고 있는 거랑 다름이 없어요. 이미. 어떻게 알고 있는 거냐? 자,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여야 되니까 180도에서 60도 빼고 45도 빼면은 75도 나옵니다. 그래서 이 각의 크기는 75도입니다. 자, 금방 이 각의 크기 생각할 수 있고, 이제 남아있는 거는 이 변의 길이 뿐이에요. 모르는 거는. 자, 그럼 이 변의 길이도 구해보는데, 이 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 줄 수 있어요. 여기 있는 방법들 다 이용해 볼 수 있는데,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건 사인 법칙을 활용하자는 거죠. 자, 우리 이변의 길이 구할 때 사인 법칙 이미 이용했지만 또다시 사인 법칙 이용해서 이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어찌 구할 거냐? 사인 60도분의 3은 사인 45도분의 루트 6과도 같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삼각형 보면서 그 값이 사인 75도분의 C와도 같을 거라서 요렇게도 식을 세워볼 수가 있어요. 사인 법칙을 통해서요. 그러고 나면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고 이쪽 계산했을 때 2 루트 3 나온다는 거 이미 얘기했는데, 자, 사인 75도의 값만 알면 C의 값은 이제 그냥 구해낼 수 있는 거 맞죠? 사인 75도의 값이 얼마냐라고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. 사인 75도의 값은 자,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은데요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옆에 컴퓨터 또는 계산기가 있으면은 자, 금방 사인 75도의 값은 얻어낼 수 있고, 그게 아니라도 아날로그식으로라도 우리 가지고 있는 책의 뒷부분 보면서 자, 사인 75도의 값을 삼각함수 표를 통해서 읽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어느 정도 오차범위 내에서 신뢰할 만한 근사치를 얻어올 수 있기 때문에, 자, 그를 통해 사인 75도의 값 알아낸 다음에는 이 식을 통해 C의 값도 구해볼 수 있는 겁니다. 얼마든지. 그래서 사인 법칙을 통해 식 세우고 C의 값 구해볼 수 있다는 얘기 다시 한번 해보고, 그게 아니면 지금의 상황에서 이 C의 값을 마지막에 구하기 위해서, 자, 아직 공부하지 않았지만 코사인 법칙도 활용해 줄 수 있는데, 코사인 법칙에 대한 얘기는 아직 그 내용을 모르니까 요 정도 얘기하고 넘어갑니다.
그래서 사인 법칙 또는 코사인 법칙 활용해서 지금 이 남아있는 이 변의 길이 얼마든지 구해낼 수 있다는 얘기 해보고, 그게 아니면은 지금 공부 중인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자, 내용을 전혀 몰라도 우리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 가지고도 C의 값 지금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 구할 거냐? 수선의 발을 적당히 내려주면서 지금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면서 생각할 수 있는데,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게 되면은 우리 그 삼각비라거나 아니면은 피타고라스의 정리 등을 이용해서 또 생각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특히나 지금 특수각이 보이니까 더더욱 그 수선의 발 적당히 내려가며 직각삼각형 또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, 여기서부터 이쪽 변으로 수선의 발 내립니다. 그러고 나면은 45도, 45도, 90도 나오는 그런 삼각형이 보이네요. 그럼 이때 변의 길이비 잘 알고 있죠. 1대 1대 루트 2 나온다는 거. 그럼 이 변의 길이 3이니까 그 루트 2로 나눠주면은 여기 변의 길이 나올 겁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도 보면은 잘 아는 삼각형의 모양이 보입니다. 자, 60도, 30도, 90도 요런 각을 끼고 있는 삼각형이에요. 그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비 1대 2대 루트 3 나온다는 거 잘 알고 있으니까, 자, 여기 변의 길이는 알고 있고 그걸 갖다 절반 나눠주면은 이 변의 길이 나오죠. 그래서 각각의 자, 길이를 일단 구해보고 나서 더하면 C의 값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? 한번 더해볼까요? 통분하자면은 2로 분모 맞춰주자면은 2분의 3루트 2니까 자, 2분의 3루트 2 더하기 2분의 루트 6 해가지고 C의 값을 정확히 얻어줄 수 있습니다. 값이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는 듯 하나 정확한 값을 얻어낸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공부 중인, 또 앞으로 공부할, 그리고 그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 동원해가지고 우리는 이 삼각형의 6요소 중에 나머지 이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도 모르는 거 다 구해낼 수 있다는 얘기를 직접 이 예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뭐 이 얘기도 중요할 수 있지만은 이 사인 법칙에 대한 얘기로 본론으로 좀 돌아갈게요. 우리 요 두 가지 예를 해결해 보는 게 본론이었잖아요. 다시 이 본론으로 돌아가서 사인 법칙이 계속 이어가는데, 삼각형 ABC에 자, 지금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large R이라 할 때 그 R값 구해보자 그랬는데, 삼각형마다 그 삼각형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든 간에 외접원이 항상 존재합니다. 이 삼각형에도 외접원이 존재할 텐데 그 외접원에 자, 반지름 길이를 large R이라 할 때 그러면 식을 세워봅시다. 자, 사인 법칙에 의하자면 이 값이 뭐와 같으냐? 2R과 같다라고 식을 세울 수 있는 거 맞죠? 자, 그러면서 여기 2루트 3이니까 값이 그 R 값은 자, 루트 3이다라고 계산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이 사인 법칙을 통해서 우리는 삼각형의 6요소의 값뿐 아니라 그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까지도 연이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고 구해 볼 수 있어야겠다는 얘기 해봅니다.
자, 우리 공부 중인 사인 법칙의 증명을 위해서 필요한 도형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복습을 하고 할 건데, 지금 화면 속에 띄어진 내용은 전부 중학교 교육과정에서 등장한 내용이에요. 자, 근데 지금 상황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잠시 결론 위주로 내용을 돌이켜보자는 것이고, 먼저 원주각의 성질이라 그래서 내용이 이렇게 몇 가지 나와 있는데요. 자, 이 내용들부터 훑어보겠습니다. 우선은 원주각이란 뭡니까? 자, 호와 함께 원주각에 대해 먼저 말해보자면 원 위에서 점 두 개를 잡습니다. 자, 이 점을 A, 이 점을 B라 볼게요. 그렇게 점을 두 개 잡고 나서 그럼 이렇게 그 두 점을 연결해서 호를 만들어 볼 수 있죠. 호 AB. 그 상황에서 원 위에 있는 이 호 AB 위에 있지 않은 다른 점을 잡습니다. 그 점을 P라 부를게요. 그럼 그 점에서 점 A 쪽으로 또 점 B 쪽으로 현을 두 개 그을 수 있죠. 그 두 현 사이 끼인 각을 자, 우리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원 위에 있는 또 다른 점을 잡아볼게요. 자, 원 위에 있으면서 이 호 AB 위에 있지 않은 점, 요 점을 잡고 점 Q라 부를게요. 그 점 Q에서 또 점 A 쪽으로 또 점 B 쪽으로 현을 두 개 그은 다음에 그 두 현 사이 끼인 각을 보면은 요각 역시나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라고 합니다. 자, 원주각 느낌 뭔지 알겠죠? 그러면 지금 그림에서 호 AB에 대한 원주각을 무수히 많이 그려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서 지금 표시하는 요각도 그럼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네요 라고 할 수 있겠고, 자, 그 다음에 중심각에 대해 잠시 얘기를 해보는데, 중심각은 우리 잘 알고 있죠. 뭐 이 삼각함수 공부하는 초반부부터 부채꼴의 중심각이라면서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, 자, 이 호 AB와 함께 얘기해보자면 그 호의 양끝 지점, 점 A, 점 B, 그리고 이 원의 자, 중심, 그것들을 이렇게 잇고 이렇게 이어서 자, 이 두 반지름 사이에 끼인 각을 보게 되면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 나오는데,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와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사이에는 이런 관계가 있다면서 이 내용을 딱 짚고 가야 돼요, 지금. 자, 원에서 한 호에 대한 이 원주각의 크기하고 그 다음에 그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는 어떤 관계가 있냐? 중심각의 크기의 2분의 1 하면 원주각의 크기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그림과 함께 얘기하자면 지금 호 AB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와 원주각의 크기 사이의 비를 보면 2대1, 2대1, 2대1 비가 나온다는 거예요. 반대로 말하면 1대2, 1대2, 1대2 비가 나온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의 절반씩이니까 자, 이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싹 다 같다는 내용도 정리를 해야 돼요. 한 원에서 같은 호, 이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싹 다 같다는 거. 자, 요 두 가지 내용을 연결지어 정리를 해둡시다.
이 원에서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의 절반으로서 싹 다 같다. 자, 그 내용 정리해 두시고 넘어갑시다. 지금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특이 케이스가 여기 그림으로 띄워져 있는데요. 자, 이 지금 원에서 두 점을 잡았어요. 그리고 이 점을 점 A, 이 점을 점 B라 부르면서, 자, 그러면서 이 호 AB를 보게 되면은 지금 반원이라고 칠게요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선분 AB가 이 원을 딱 반 자른다는 소리예요. 자, 그랬을 때 이 호 AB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생각해보자면 당연히 180도 나오는 거 맞죠? 지금 요 선분이 원을 딱 반 자르는 선이니까 요렇게 각을 재면 상식적으로 180도 왔잖아요. 자, 그러면서 이 호 AB에 대한, 즉 반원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를 보게 되면 중심각의 크기의 절반이니까 90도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 호 AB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를 요렇게 본다 칩시다. 자, 요렇게 본다 칩시다. 그러면은 이 호 AB에 대한 원주각은 당연히 직각이겠죠. 180도의 절반. 이렇게 호 AB에 대한 원주각을 그려봐도 그 원주각의 크기는 90도일 거예요. 그래서 반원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90도다라는 거. 살펴보던 상황에서 호 AB가 반원이 돼 있는 그런 특수한 경우를 살펴보고 있는 거죠. 그때의 원주각의 크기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 거고. 자, 요 그림을 좀 인상 깊게 봐둔 다음에 제가 여기서 돌발 퀴즈를 좀 내볼게요. 이 삼각형이 뭐 예각 삼각형이든 직각 삼각형이든 둔각 삼각형이든 그 삼각형의 모양에 상관없이 삼각형마다 외접원이 항상 존재하게 되는데, 자, 이 직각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을 때요. 그 삼각형의 외접원을 이런 식으로 그려놨다 칩시다. 그러면 우리 이 지금 호 AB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이렇게 쟀을 때 그 중심각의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? 직각삼각형의 지금 외접원을 그려놓은 상태고 여기 각이 90도니까 여기는 그 두 배, 180도라고 해줄 수 있는 거 맞나요? 자, 중심각의 크기는 원주각의 크기의 두 배죠. 그러면서 지금 호 AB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가 180도 나온다는 소리는 이 원을 선분 AB가 딱 반 자른다는 소리고, 그럼 호 AB는 반원이라는 얘기거든요. 자연스럽게 그 선분 AB가 이 원의 그 지름이 되는 것이고, 그래서 직각삼각형과 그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이 그려져 있는 그런 그림을 보게 되잖아요. 그럼 우리는 자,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곧 이 외접원의 지름이다. 그렇게도 연결지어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. 다이렉트로 그렇게 생각해도 무방하다는 거예요.
자, 여기까지 얘기를 쭉 이해해보고 요 텍스트로 띄어진 부분은 다 한 번씩 정리를 하고 갑시다. 그럼 원주각에 대한 얘기는 요 정도 하고요. 자, 또 하나 더 봐야 돼요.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이라 그래서 내용 하나 더 챙겨보는데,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여러분들이 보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 사각형에서 자, 내각이 이렇게 4개 나오는데 마주보는 각끼리 합을 하게 되면은 180도 나온다. 그 내용을 정리해야 됩니다. 원에 내접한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은 180도라는 거예요. 이 결론 위주로 내용을 한번 챙겨봐두면서 여기에 대해서는 증명도 쉽게 가능해서 증명 과정도 잠시 언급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 봤던 원주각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증명 가능하거든요. 자, 원에 내접한 사각형이 보이는데 지금 이 사각형에서 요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가정을 좀 할게요. 그러고 나서 자, 얘기를 이어가 보면 이 지점과 이 지점에서 원의 중심 쪽으로 자, 연결 지으면서 반지름을 걷다 칩시다. 그러면서 이렇게 호를 보세요. 이때에 이 호에 대한 지금 표시해 놓은 중심각의 크기를 생각하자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를 알파라 가정한 거랑 똑같기 때문에 지금 그럼 여기 두 배 해가지고 이 중심각의 크기는 2알파 되는 거 맞죠? 자, 그리고 나서 360도에서 2알파 제한 이 각의 크기는 그럼 360도 마이너스 2알파, 2파이 마이너스 2알파를 할 수 있겠죠. 그랬을 때 요 호를 봐줍시다. 이번엔 자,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가 이런데 같은 호에 대한 자, 원주각의 크기, 이 각의 크기는 여기에 절반이겠죠. 그래서 이 각의 크기를 알파라 설정하고 나서 타고 타고 생각해 보면 여기 각의 크기는 자연스럽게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자, 알파와 파이 마이너스 알파 더하면은 파이 되는 거 맞죠? 180도. 같은 방식으로 여기 각의 크기를 베타라 잡고, 자, 이렇게 이렇게 반지름 거 같고 계속 생각해 보면은 여기 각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, 자, 두 각의 크기 합은 파이라는 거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원의 내접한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에 대해서 180도라고. 자, 여기까지 봐뒀으면 이제 다시 사인 법칙 얘기로 좀 돌아갈게요. 우리 사인 법칙의 증명을 위해서 지금까지 도형의 성질 복습한 거거든요. 다시 사인 법칙의 얘기로 돌아가서 사인 법칙 증명 과정 좀 챙겨봅시다. 자, 지금부터는 사인 법칙, 그러니까 삼각형 ABC에 대해서 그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R이라 할 때 보고 있는 이와 같은 관계가 성립함을 확인해보고 증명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. 제일 먼저 이 삼각형 ABC에서 각 A 그리고 그 각과 마주보는 변에 대해서 이 값을 구해보면 그 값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지름과 같다라는 사실 성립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자, 근데 삼각형 ABC가 있다 치면 그때 그 삼각형에서 각 A를 보게 되면 각 A가 예각일 수도 있고 직각일 수도 있고 둔각일 수도 있는 거죠. 자, 우리가 그 마주칠 수도 있는 모든 경우를 다 고려하면서 이제 케이스를 다 나눠가지고 모든 케이스에서 이 사실 성립함을 확인해 줄 거기 때문에 이 각 A의 크기에 따라 케이스를 세 가지로 나눠서 지금부터 생각을 해볼 거고요. 자, 각 A가 먼저 예각일 때부터 생각을 해볼게요. 삼각형 ABC에서 각 A가 예각인 거예요. 그 상황에서 자, sin A의 값을 우리가 생각한다 칩시다. 근데 직각삼각형이 아닌데 sin A의 값을 생각하자라고 하면은 당황스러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는데, 자, 요 호 BC를 보세요. 거기서 이 점 B를 예로 들 것 같으면 여기서부터 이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지름을 쭉 긋습니다. 그럼 그 지름이 자, 원 이쪽과 만나는 지점을 A'라고 우리가 부를게요. 그러면 각 A와 각 A'는 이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자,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두 각의 크기는 같겠죠. 그러면 sin A의 값이 궁금하면 sin A'의 값을 생각해도 된다는 소리예요. 그죠? 아, 그렇구나. 자, 거기까지 얘기해둔 채로 이제 요렇게 삼각형을 보게 되면요. 자, 외접원이 그려져 있는데 이 삼각형의 외접원에서 지금 이 변이 지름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보자마자 아, 직각삼각형이네라는 거 바로 알아줄 수 있죠. 각 BCA'이 지금 90도인 거예요. 자, 이 반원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90도인 거 잘 알고 있을 테니까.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보이는 상황에서 sin A'는 자, 빗변 길이분의 이 밑변 길이 해가지고 지금 이 2R분의 A라고 바로 답을 해줄 수 있는 거 맞죠? 아, 그럼 타고 타고 생각했을 때 sin A가 결국엔 2R분의 A와 같은 거예요. 자, 삼각형 ABC에서 다이렉트로 sin A의 값을 생각하기 곤란하니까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우리 생각했는데, 자, 이 식의 처음과 끝을 보면서 그러면 sin A와 2R 위치 바꿔가며 이 sin A분의 A가 2R과 같음을 확인해 줄 수 있죠. 자, 그래서 삼각형 ABC에서 각 A가 예각일 때는 이 관계가 성립함을 확인해 봤어요. 이제 넘어갑니다. 각 A가 직각일 때 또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삼각형 ABC에서 각 A가 직각이라면 이 직각삼각형에 대해 외접원 그리는 순간에 각 A의 대변이 바로 이 외접원의 지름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각 A의 대변의 길이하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가 같다라고 적혀 있는 건데, 자, 이 식이 성립하는 상황에서 sin A를 생각해 볼게요. 현재 각 A는 90도라고 가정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 sin A는 sin 90도니까 값이 1이겠죠. 근데 그 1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, 지금.
2R과 A가 값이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. 그래서 자, 이 성립하는 식을 적어놨는데 이 식의 처음과 끝을 보면서 또 적절히 위치 바꿔주면서 식 변형한다 치면 아래와 같은 식이 이번에도 성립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삼각형 ABC에 대해 자, 각 A가 예각일 때뿐 아니라 각 A가 직각이더라도 이 식은 성립하네요. 그럼 이제 각 A가 둔각일 때도 같은 식이 성립함을 확인해 볼 건데 삼각형 ABC에서 각 A가 둔각인 상황 생각해 주는 겁니다. 그러면 자, 이 삼각형에다가 외접원 그렸을 때 그 외접원의 한쪽 사이드에 삼각형이 치우쳐 있는 그림이 나오게 되는데 자, 그 둔각의 대변을 봅시다. 그 변에 뭐 양끝 지점 중 어느 지점이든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 지금 점 B를 봅시다. 거기서 이 외접원에 지름을 그어버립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 지름이 원의 이쪽과 만나는 지점을 우리 A'라고 좀 부를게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따라 그리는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맞죠? 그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앞에서 정리하고 왔잖아요. 이 마주보는 각끼리 합이, 각의 크기 합이 180도 나와야 되니까 각 A하고 각 A'은 자, 도합 180도예요. 각의 크기 합치면. 그럼 각 A'은 지금 각의 크기를 파이 마이너스 A다라고 적을 수 있겠죠. 자, 그럼 반대로 요 각의 크기는, 각 A의 크기는 반대로 생각해서 파이 마이너스 A 다시 뭐 파이 마이너스 A prime이라 적을 수 있는 거 맞죠? 자, 그 상황에서 sin A를 생각해 주려고 해보면 지금 각 A의 크기가 이런 상황에서 sin A는 sin 파이 마이너스 A 다시와 같다라고 식을 적어나갈 수 있고, 그 상황에서 각 A가 둔각이라고 가정하고 있기 때문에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각을 합쳤을 때 180도 나와야 되니까 이 각은 얘각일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자, 그리고 식으로 돌아옵시다. 이 각이 얘각인 거니까 180도에서 얘각 빼면 둔각 맞죠? 아, 둔각에 대해 사인 함수의 값 어찌 구하면 되나? 그 공부했잖아요. 합쳐서 180도 나오는 얘각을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사인 함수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자, 이 값과 이 값은 같게 돼 있죠. 앞에서 그 사실 정리하고 왔는데 타고타고 생각하면 sin A가 지금 sin A prime과 같다라는 식이 성립하는 거예요. 자, 그 상황에서 요 삼각형을 봐줄게요. 자, 요렇게 삼각형을 봐주면은 이 삼각형의 외접원도 같이 그려져 있으니까 자, 이 삼각형의 한 변이 외접원의 지름이잖아요. 그러면 보자마자 요 각은 90도인 거예요. 각 BCA prime은 각의 크기 90도입니다. 반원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90도란 거 다시 한번 얘기해 보면서, 그러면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 sin A의 값을 이 삼각형 안에 생각하자면 곤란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니까 이제 sin A prime은 값을 생각하기 좋고 2R분의 A라고 그 값을 바로 생각해 줄 수 있어요.
sin A의 값을 구하기 자, 곤란하다면 직각삼각형 또 만들어가지고 sin A prime의 값을 구해준 거예요. sin A prime이 sin A와 값이 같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까지 식이 성립하는데, 자, 그럼 양 끝을 보면서 적절히 또 그 식을 변형해가지고 이 식이 성립함을 확인해 줄 수가 있고, 아, 삼각형 ABC에서 각 A가 둔각일 때조차 이 식은 성립하네요. 자, 그래서 이 각 A의 크기에 상관없이, 각 A의 크기에 관계없이 sin A분의 A가 값이 2R임을 확인해주고 있는데, 삼각형 ABC에서는 각 A 말고 각이 두 개나 더 있어요. 각 B, 각 C. 자, 그 각들과 또 그 각과 마주보는 변에 대해서 이 값도 그리고 이 값도 2R임을 각 A 때와 마찬가지로 우리 확인해 줄 수 있는 거거든요. 각 B가 예각일 때, 직각일 때, 둔각일 때, 각 C가 예각일 때, 직각일 때, 둔각일 때 생각하면서. 자, 그래서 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상황, 발생 가능한 모든 상황에서 이 식이 성립함을 우리는 확인해 줄 수 있는 것이고, 이렇게 사인 법칙을 증명해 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사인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 한번 들어봐두고 넘어가면 되겠어요.